여기 작은 화분이 하나 있습니다. 물을 듬뿍 줘볼까요? 영양을 듬뿍 줘야 하나? 이런, 힘이 없어요. 햇볕은? 바람은? 어떻게 해야 잘 클까요? 정답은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양이 골고루 섞인 건강한 먹거리. 지금부터 시작해요. 즐기면서 배우는 건강 놀이터. 튼튼 먹거리 탐험대. 튼튼 먹거리 탐험대는 어린이들의 올바른 식습관 형성을 위해 운영되는 찾아가는 현장 체험 교실입니다. 어린이와 즐기면서 배우는 튼튼 먹거리 탐험대. 자, 이제 함께 따라가 볼까요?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춰 쉽고 재미있게 다양한 체험과 교육으로 바른 식생활 교육을 펼칩니다. 가장 먼저 만나는 클린 탐험대. 식사를 하기 전에는 모두 모두 손을 깨끗이. 세균과 식중독 예방에 필수입니다. 다음은 로우 탐험대. 과당, 고나트륨, 고트랜스 지방. 현대에 이르러 굳어진 불균형한 영양 습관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위해 성분에 대해 차근차근 배우고 스스로 줄이는 방법도 익히고. Up 탐험대. 친구들과 함께 영양식을 만들며 영양 표시를 읽고 정확히 알고 먹는 법도 배웁니다.
야채를 뿌리고 만들었어요. 직접 만들었어요. 많이 맛있어요. <laughs>
광주, 전남, 전북, 제주 등 학교와 기관, 어느 곳이든 찾아가는 튼튼 먹거리 탐험대. 올바른 식생활로 아이들의 건강한 미래를 약속합니다. 찾아가는 체험교육, 올바른 식생활 교육, 즐기면서 배우는 교육, 어린이와 즐기면서 배우는 건강 놀이터, 튼튼 먹거리 탐험대가 여러분 곁으로 찾아갑니다. 즐기면서 배우는 건강 놀이터, 튼튼 먹거리 탐험대.